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술 라바 디럭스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 아니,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무슨 마술인데요. 저도 이거는 잘 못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나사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빨대랑 들어가 있고요. 네, 요건 그림 카드고요. 이거는 설명서가 있는데 지금 저 설명서를 보여, 보여드리고 싶지만 제가 설명서가 잃어버려가지고, 네, 설명서가 잃어버려가지고, 네, 잘 못하겠습니다. 이건 링 마술인데요. 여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애들은 여기, 여기 나무 철사가 아니라 여기 사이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금간 거? 어머, 금간 거 보이시나요? 여기다가 요거를 통과하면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안 통과해져요. 네, 요거는 링 마술이었고요. 이건 링 마술이고요. 제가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 사주셨어요, 부모님이. 네, 그리고 요건 주사위 마술. 근데 제가 여기서 한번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건 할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아무거나 섞어서 저 진짜 눈 감고 있어요. 진짜 뻥안 치고 와. 내가 저가요, 진짜 눈을, 눈을 안 감았으면요, 제가 진짜 맹세코 일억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안 떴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저 진짜 눈 깍 감고 있습니다. 뜹니다. 떴어요. 저 떴어요, 지금. 요거는 어떻게 구별하냐면, 얘, 그 라바 옐로우 아니에요? 저 틀리면 모르고요. 한번 열어봐도 되죠? 열어보도록 해요. 아, 못 맞췄대. <laughs> 괜찮아요. 어쨌든 이게 크기 별로가 있어요. 얘는 그냥 요 정도잖아요? 네. 핑크 보세요. 좀 높아졌죠, 핑크는. 그리고 옐로우는 좀 작아요. 그 레드는 얘랑 딱 맞는데 얘, 옐로우는 요만, 요만큼 차이 나고 핑크는 한 요만, 여기 뚜껑에서 한 요만큼 차이 나요. 그래서 그게 다 맞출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맞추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무슨 마술을 보여드릴까요?
와, 더 예쁜 마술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헛! 음, 엄지손가락이 너무 커졌어요. <laughs> 저 엄지손가락 빼도 되죠? 뺍니다. 뺍니다. 쏙! 없어요. 엄지손가락 붙어라. 얍! 됐다. 붙었어요. 이게 어른이면 딱 맞는데 저한테는 너무 커가지고. 네, 이건 가짜 손가락이고요. 음, 가짜 손가락이고. 이게 하, 새 거라서 아씨, 냄새. 아, 죄송합니다. 아, 냄새가 너무 심해요. 고무 냄새? 그리고 손가락에 불빛 나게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빛 나거든요. 와, 대박. 음, 저가요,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이건 빨간 글씨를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트 정도? 하트. 어, 안 빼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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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저, 내 티비 소리를 깜빡하고, 네, 티비 소리는 조금 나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네, 요거는, 음, 빨개지는 건데요. 아, 좀, 눈이 좀 안 좋으신 분은 이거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트. 하트인데요. 저도 이걸 잘 못 배웠어요. 이렇게 해서 딱 하면 두 겹이라던가? 어쨌든 저는 요거는 잘 몰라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하트 한쪽은 날라갔고요. 아! 그리고 막 고백할 때 이 장미꽃 주면서 어쩌고저쩌고 사랑해 하면은 또 징그럽, 징그럽잖아요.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사랑해. 어? 어? 건전지가 다 됐나봐요. 잠깐만요. 건전지가 다 됐나봐요. 별로 안 나와요. 보세요. 보세요. 이게 세게 나와야 되거든요. 나오, 좀 나오긴 나오죠. 정전기가 다, 전기가 다 됐나봐요. 그리고 cup and ball 마술 다 아시죠? Cup and ball 마술. 저는 라바가, 라바가 주인공이어서 저 거는 라바거든요. 네, 한번 cup and ball 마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잘 안 보이시죠? 어떡하지? 좀 더 넓을까? 컵 and ball 마술입니다. 아, 근데 지금 저가 한쪽으로 찍고 있거든요. 어, 됐다. 이렇게. 아, 여기는 제발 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치워야겠다. 아, 어떡하지? 이건 좀 걸리적거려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대신 네, 이렇게 세 개의 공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쌓아주세요. 쌓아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아, 해주는 게 아니라요. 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까먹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한 개를 올려주세요. 한 개 올려주시고 여기 있죠? 났죠? 통과하는 마술입니다. 통과해요, 이게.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얍. 네, 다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얍. 네, 한번 이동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있으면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네, 있고요. 제가 cup and ball 마술 한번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직 안 믿으시겠다고요? 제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다 넣, 저가 놨었죠. 여기다가 없어졌어요. 보여드릴까요? 짜잔. 없어요, 없어요. 사기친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사기긴 사기인데 좀 재밌는 사기 있잖아요. 그냥 눈속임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저는 맛봐 음, 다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빠빠. <clears throat>